어, 요거만, 요만한 게 남았네?
다 했어요. 아이고.
남겠다.
얘, 얘 통째로. 이거 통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다리가
네, 두 분에게 하나씩 나눠가지고.
요건 이거는 요거 이거가.
볼펜. 야, 성구야. 볼펜 주고 볼펜.
네, 신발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예, 마음에 들고 좋아요.
아, 예.
감사하게 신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신발 받으셨는데 어떠세요?
좋아요.
아, 마음에 드세요?
<laughs> 예.
예, 보내주신 분에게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감사히 잘 신겠습니다.
예, 감...
너무 잘 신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겨울에인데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에?
그래도 다행히 여기 다시서기에서 옷 같은 거 따뜻하게 입으라고 줘서 그거로 입고 견디고 있지만, 아, 밥 먹으러 갈 때도 너무 힘들고 좀 어려워요.
네. 잠은 어디서 주무세요?
잠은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돈 있으면 쪽방 가서 잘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날 새는 게 더 많아요.
아, 그러세요? 어, 당장 그러면 가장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어떤 물품이신가요?
필요하다는 거는 뭐 우선 내가 편안하게 잘 수 있는 곳.
잘 수 있는. 그리고 저희가 서울시에서 지금 하는 다시서기 프로그램, 거기서 이제 그 잠자리 제공하는 거는 없나요?
요즘 뭐 이, 저기 이 그쪽에서 서비스 받는 사람들은 또 자기를 그러니까 뭐 우리 나름대로 뭐 해서 방을 얻고 또 다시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으니까 모르겠어요, 그건 잘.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신발이랑 마음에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따뜻한 겨울 되세요. 아, 저희 신발 오늘 받으셨는데 어떠세요?
예. 아유, 전 겨울 뭐 따뜻하게 잘 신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뭐 겨울인데 지내시긴 어떠세요?
예, 예, 그냥 뭐 그럭저럭 뭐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괜찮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따뜻한 겨울 되세요.
아, 고맙게 잘 올겨울에 좀 따뜻하게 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한수 씨 아니야? 아, 이한수, 이한수. 이한수 씨! 이한수. 이백오십. 이백오십 여기 있네. 최지만! 그는 왜 안 왔어?
여기 있어. 아이언? 몇이요?
몇 이백육십오. 이백육십오. 어, 최왕구. 어, 이백육십오.
어, 이백육십오. 어, 이백육십오. 이백육십오. 아니, 이백육십. 누구 거 이백육십이요? 이백육십오고 나는 이백육십.
재만이가 이백육십오야. 대형.
안 줬어요.
대영이, 대영이, 대영.
이백육십오 맞아.
이름 적어야 됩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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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야, 여기 한번 보고 가. 어, 어? 여기 사진 찍게.
네. 네, 신발 한번 봐주세요. 마음에 드시는지. 신발 어떠세요?
좋습니다.
<laughs> 보내주신 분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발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예, 마음에 들고 이뻐요. 잘 신겼습니다.
아, 예, 겨, 겨울에 어떻게 지내시기 힘들지 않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쁘게 신으세요.
에, 지석 씨. 아직 안 나왔어.
어, 감사하고 행복하시고, 어?
예. 네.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예, 예, 감사.
네, 겨울인데 지내기는 힘드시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여러 마로 도움을 주셔갖고 감사합니다.
아, 그러세요? 예, 감사합니다. 행복한 겨울 되세요.
네.
아, 오늘 신발 지금 신어보셨는데 어떠세요?
네, 너무 편하고 좋아요.
괜, 아, 마음에 드세요?
네,
아, 예. 신발 보내주신 분한테 한 말씀.
네, 너무 고맙습니다.
예, 따뜻한 겨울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니, 알고 있어. 누가 막, 뭐, 막,
뭐야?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세 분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노숙하시는 분들 중에
음.
그냥 술만 먹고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분, 그런 분류하고,
음.
그냥 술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있는 분들하고,
음.
또 자기가 그래도 가진 건 없어도 뭔가 해보려고 자립하려고 하는 분, 여기 희망대 있는 분들은
음.
나도 폐지를 하루에 보통 한 네다섯 시간 주어요, 솔직하게. 그래야 담배값이라도 생기니까요.
음. 아.
근데 한 다섯 시간 기준으로요. 그렇다고 뭐 딴 일 할 수도 없어요, 솔직히. 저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취직이 좀 잘 안 된다는, 좀 너무 나쁜 짓도 많이 하고 살아왔고 그래갖고요. <laughs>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따뜻하고 맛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시간 많이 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와.
다음에 또 언제 뵐지 모르지만 또 하여튼 고맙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감사,
다음.
예.
네,
예.
그래도 이렇게 덕분에 조금이라도 좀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솔직하게.
감사합니다. 아, 너무 희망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